안녕하세요. 대한의 생선가게입니다. 십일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목포수협 선어위판장에서 선도 좋고 물 좋은 생선들 저희가 구매해서 가져왔는데 덕자병어 오늘까지 저희가 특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자망 참조기 부지런히 한 배가 물때가 끝나가는데 한 번 더 잡아왔다고 합니다. 오늘도 선도 좋은 유자망 참조기 소개해드릴 테고요. 또 풀치, 자랭이 병어까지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같이 받으시면 택배비 하나 아끼시고 화배송 가능하니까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덕자병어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동안 특가로 판매했었는데 오늘까지가 마지막 특가 가격일 것 같습니다. 이제 덕자병어 시세가 조금씩 오르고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오늘은 열일곱 마리에서 열아홉 마리가 오 킬로그램 나가는 덕자병어 육만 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가정용으로 구이나 조림으로 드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꼬리 끝까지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몸통 길이 십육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에, 어, 많이 들었으면 열아홉 마리까지 들었고 적게 들면 열일곱 마리 정도 들었는데 저희가 랜덤으로 열일곱 마리에서 열아홉 마리 오 킬로그램 맞춰가지고 한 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씩, 한 줄씩.
오늘은 육만 원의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덕자병어 저희가 사실 거의 노마진입니다. 오늘 선주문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특가 보내드리니까요. 덕자병어 집에서 구이나 조림으로 드실 분들, 가족용으로 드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이 통통해요. 살이.
살이 이렇게 사이즈는 작아도 통통하니 좋습니다. 한 사람당 한 마리 넉넉히 드실 것 같고 두, 어, 한, 한 마리 두 명, 두 명이서 충분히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열일곱 마리에서 열아홉 마리 저희가 육만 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자망 조기입니다. 유자망 참조기 물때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한 배가 부지런히 한 번 더 잡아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늘 유독 더 금빛이 나고 좋습니다. 사십 마리 저희가 사십 마리씩 보내드리고요. 사십 마리 제가 삼 점 이 킬로그램 신량 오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엄청 좋아.
팔십 마리 구만 구천 원 오늘까지 특가입니다. 조기도 이제 점점 가격이 오르니까요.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죠.
사이즈 제가 십구 센티미터 라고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두껍고 좋은 것 같아요. 비늘도 거의 안 벗겨지고 보시면 꼬리 끝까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마리당 팔십사, 팔십팔 그램 정도까지 나가겠습니다.
이쁘고. 엄청 살도 붙여.
칠십사에서 팔십팔 그램 정도.
단단하고.
선도도 아주 좋고요.
단단해요.
보시면 금빛이 나가지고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십 마리 삼 점 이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 그리고 팔십 마리 구만 구천 원. 사실 오늘이 마지막 특가일 것 같습니다. 다음 물때가 이제 날씨가 추워질수록 조기 가격이 오릅니다. 이제 조기철이 점점 점점 되면서 조기철, 지금도 조기철이지만 이제 가격이 좀 오를 것 같으니까 서둘러서 구매하셔가지고 냉동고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리셔도 좋고요. 사십 마리 오만 오천 원, 팔십 마리 구만 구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유자망 조기 균일하게 기계선별로 돼가지고요. 알씨알까지 다 똑같습니다. 사십 마리 제가 오만 오천 원, 팔십 마리 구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치, 안강망배에서 잡아온 풀치입니다. 젓갈 담으실 분들, 말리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두께가 상당히 좋습니다. 삼에서 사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리는데 오늘 두께가 꽤 좋아가지고요. 말리시거나 젓갈 담으실 분들, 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팔 킬로그램씩 보내드리고요. 삼만 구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저렴하게 오늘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삼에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저희가 삼에서 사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주문 포함해서 한 다섯 세트 정도 여유 되니까요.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리실 분들, 젓갈 담으실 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사 센티미터 나오네.
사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횟감으로 쓰실 분들 자랭이 병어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랭이 병어 오늘 양이 많지 않습니다. 오 킬로그램 오십삼 미 내외고요. 제가 삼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고 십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선도 좋아요.
자랭이 병어 은근 살이 많이 나옵니다. 한 마리씩 썰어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꼬시로 드셔도 좋고요. 작은 씨알은 젓갈 담으셔도 좋고 지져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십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에 얼음 꽉꽉 채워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생물은, 어, 덕자, 조기, 풀치 이렇게 준비했고, 또 저희 요, 요즘 찬찬히 판매하고 있는 젓갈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젓갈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미리 저렴하게 구매해 놔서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오 킬로그램 추젓입니다. 오 킬로그램 오만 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삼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신안 추젓이고 아버지께서 직접 목포수협 새우젓 입판장, 지도 송도 업판장에서 경매 받아가지고 저희가 꽉꽉 채워서 보내드리니까요. 싱싱한 추젓 무쳐 드셔도 좋고 김장철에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북새우젓입니다. 북새우젓도 저희가 빨갛고 좋은 걸로 감칠맛 두 배 되는 북새우젓으로 준비했습니다. 시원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 북새우젓으로도 김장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삼 킬로그램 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배송하시면 오천 원 빠지니까요. 다른 거랑 같이 구매하셔도 좋고요.
아주 살이 좋아요.
예, 감칠맛이 좋고 시원한 맛 원하시는 분들 김장 북새우젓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통통.
갈치젓, 멸치젓, 황석어젓 각각 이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이고요. 합배송했을 때 택배비 하나만 부담됩니다. 어, 택배비 별도로 이만 원씩에, 어, 택배비 오천 원만 발생하고요.
여섯 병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예, 여섯 병까지 합배송 가능합니다. 갈치젓 저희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겨우 열, 어저께 저희가 창고를, 어, 정고를 뒤져봤더니 열 세트 겨우 준비되어 있으니까 갈치젓 달여서 쓰시거나 무쳐서 드실 분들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고, 멸치젓도 저희가 곰삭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달여서 쓰시거나 무쳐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만 원, 그리고 택배비까지 이만 오천 원이고요.
그래서 황석어.
황석어젓도 저희가 인기리에 판매하고 있는데 보시면 황석어젓 이렇게 좋습니다. 일 년 정도 숙성돼 가지고 제가 이만 오천 원 택배비 어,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이만 원 택배 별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액젓류도 보시면 제가 서해안 까나리 액젓, 멸, 추자 멸치 액젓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오 킬로그램 이만 칠천 원 택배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오 킬로그램짜리는 저희가, 어, 합배송 가능하니까 어, 오천 원 정도 빠져서 이만 이천 원까지 합배송 가격이고요. 십 킬로그램짜리는 저희가 삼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는 대신에 저렴하게 단독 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만 구천 원, 이렇게 보시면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각각 이만 칠천 원, 삼만 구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유자망 참조기 연일 인기 좋습니다. 오늘 사실 배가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유자망 참조기부터 덕자병어도 저희가 오늘 특가로 보내드리려고 한 어판장에 있는 거는 거의 다 사온 것 같아요. 스무 상자 정도 되는데 세트로 치면 거의 육십 세트 정도 되겠습니다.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고 같이 보내드립니다. 조기, 덕자 이렇게 같이 세트로도 보내드리니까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오후에 또 이제 남은 새우젓 그리고 북새우젓, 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지금 재고가 다 떨어졌습니다. 오후에 이제 저희가 또 잘 담아가지고 내일 택배 보낼 물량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